시작하겠습니다. 어, 인사말로 어, 최홍준 어, 호산나 교회 원로 목사님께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른 아침인데도 부산뿐만 아니고 듣자 하니까 진주에서도 오셨다고 그래요. 부울경 교계 지도자 되시는 귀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의 일꾼들이 이렇게 모여주신 데 대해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그 어, 투쟁과 그 싸움은 목사님 혼자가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는 기독교인이 아닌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기독교 토대 위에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마지막 때에 전광훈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데 그 역사하심이 상상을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정필도 목사님께서 오늘 이렇게 격려사를 해주시게 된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부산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기독교의 최고 은원은 교회적인 면에서 볼 때에 수영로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정필도 목사님이십니다.
조금만
제가 아침에 오셔서 저한테 인사를 하면서 혼자서 외롭게 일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에 내가 안 나설 수가 없다 하시면서 저한테 인사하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자리가 부족해서 의자라도 내달라고 호텔 측에 부탁했는데 좀 내주시고요. 식사는 전혀 차질 없이 호텔에서 또 장소에서 식사하시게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 날을 축복하시고 이 날을 통해서 부산이 전혀 새로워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번 구